안녕하세요. 이, 이 친구는 뭐야?
네, 김멸치라고 합니다.
김멸치. 자, 일단 자기소개, 자기소개.
네, 저는 아주 식감 말치고요.
네, 여기서 컷할게요.
아이씨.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아, 네, 그렇게 그냥. 네. 오늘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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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땡땡 친구와,
아니, 자기소개를 하라고.
아, 네네, 이제 저, 저, 나 이미 했지 않나?
뭔 소리야.
저는, 저는 그, 땡땡, 그, 너 이름 말해도 되냐?
아니.
그, 코시파파의 친구이신 김멸치라고 하고요.
아, 했지.
저는 지원이랑 오늘은 를 할 건데, 어, 뭐, 이길 수 있을지, 지원이가 이길 것 같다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제가 이길 것 같다면은 구독을 눌러주세요.
<laughs>
제가 오늘 이게 매 일단 한번 해볼까요?
이 친구의 트로피는
네, 팔천사백사십입니다.
팔천사백사십.
네, 원래, 원래 계정은 팔천사백사십이었어요.
팔천사백사십 트로피 대 삼만 육천삼백칠 트로피.
네, 그럴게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예야.
왜요, 왜요?
오늘은 미러전을 할 거야.
네.
일 대일.
아, 똑같은 걸로?
어, 어. 니가, 니가 골라.
저요? 레온, 레온 있죠?
어.
자, 레온으로 한번 해볼게요.
레온, 레온 미러전?
네, 레온 미러전을 해봅시다. 저 스킨 두 개가 있는데요. 저 이거 티아, 저, 저, 다이노 레온이랑 저 할로윈 레온이 있지만 저는 아직 할로윈이 아니기 때문에 다이노 레- 레온을 했어요.
뭐, 레온 어딨어? 어. 레온.
맞아? 어.
여러분들, 이거 지금 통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거 친구의 목소리가 잘 안 들리고 있어요.
제발 근데 게임하는 지원이 구독 좀 눌러주세요. 구독자가 여섯 명인데. 구독 좀 눌러줘라.
어쩔 티비? 오케이, 야, 레온.
미러전 가죠?
레온 미러전.
아, 이거 팔천사백사십에 대 삼만.
가자.
가자, 가자, 요, 가자, 요. 어, 너는 고양이네.
고양이 레온.
네, 아, 얘는 지금 저 행성부지 있어요. 저, 저, 저 사람은 풍선까지 있는데. 야, 어떤 게 진짜인지 맞춰봐. <laughs>
야, 그거 하이퍼차지 아이콘 있잖아, 그거.
아, 그러네? 아,
야, 분신은 미안한데 분신은 하이퍼차지 아이콘이 없어.
아, 나 그거 몰랐어. 야, 잠깐만. 너 왜 이렇게 잘해? 내가 레몬 레벨을.
거리 조절.
아니, 근데 우리끼리는 우리가 친한 사이인데, 우리가 좀 콜사트를 많이 안 하는 성격이어서, 저 자식은 배드워즈만 하는 성격이고, 전 발로란트만 하는 성격이어가지고,
오, 쉣. <laughs>
어, 깜짝이야.
어! 아니, 이게 죽네?
이거 진짜, 저 습관적으로 욕했어요. 욕하, 저 욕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가자.
야, 여자끼리 놀고 있네.
아이, 미, 오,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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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아! 아니, 이거 어떡해요. 얼씬가. 이실 것 같은데.
하이퍼차지!
아, 진짜. 나쁜, 어딨어?
어딘가에 있어. 오! 어, 잠깐만.
나이스.
하지만 내가 앞서고 있어, 지금.
짜증나네. 너 있냐? 이 자식이? 이 자식이?
너 분신 다 썼구나, 이제.
안 돼, 안 돼, 안 돼. 시간이 별로 없어.
오, 잠깐만, 나 궁 어디 갔냐? 넌 나에게 오고 있을 것이야.
너 벌써
아, 씨. 넌 나에게 오고 있을 것이라 난 예측했어.
아, 나도 도망가. 오지마.
아, 제발! 아이, 개가, 아, 예.
와, 이겼다.
와, 이걸? 야, 왜 내가 스타 플레이어냐? 근데 내가 졌는데.
니밖에 없잖아. 원래 패배도 그, 그게 있거든.
아, 그렇네.
그 다음은 뭐 할 거예요? 그 다음은 니, 당신이 정해보세요.
아니, 아니야. 네가, 네가 정해봐.
맨날 왜 내가 정해야 돼?
네가 계속 정하는 거지, 이제.
아, 그, 저, 아, 내가 그 새 머시기인가? 새 그거여서? 새로운 선물?
그렇지. 너가 해봐.
어, 슈트 해볼까요?
뭐라고?
슈트, 슈트.
스튜?
네, 왜냐면은 그, 그 내가 지원이 영상을 봤는데 지원이 명장랑 할 때 지원이가 좀 슈트를 좀 해가지고 한번 슈트 실력이 어떨지 한번 보려고요.
친구야, 미안한데 슈트가 아니라 스튜, 스튜.
아, 슈트군요. 죄송합니다.
슈트가 아니라 스튜.
아, 아, 슈트. 아, 죄송해요.
스튜야, 스튜.
어, 네. 나 욕 겁나 많이 먹겠는데, 이걸로? 이걸로, 예? 막 이럴 것 같은데.
아니야, 욕을.
너 욕 먹어본 적 있어?
없는데?
그래? 사람이, 사람들이, 아, 영상을 안 보이.
야, 점핑 패드 타는 거 있어?
어?
아니야.
너 탔잖아요. <laughs> 레온 할 때. 너도 레온 할 때 탔지 않냐?
너가 겁나 많이 타가지고 그런 거지. 오! 피하고?
나 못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잘한다, 너. 너 옛날에 브롤스타즈 나랑 했을 때는, 응, 나 봤지?
너 그거 스튜 명장면 못 봤음?
아니, 아니, 나 갈 줄 알았는데.
<laughs>
궁극기가 저기까지 가.
우와! 아, 잠깐. 야야야야야야야. 궁 썼는데 에반데 이거.
내 슈트 진짜 나의 동물의 명장면 보여줄까?
빠밤.
동물의 명장면? 이거 나의 명장.
저것이? 저것이? 저것이?
근데 나 첫 안 죽었어.
저것이 어디서 나대고 있어?
아니, 나 불 때문에 죽었어. 꺼져.
<laughs> 뭐라고?
야, 아니, 욕 아니에요. 욕 아니고 그, 저, 저 꺼지라고. 어?
아, 저기 한다? 아쉽군.
야, 근데 생각보다 너는 똑똑하네. 내가 볼 때는 이거 원래 이거 벽, 그 가제 그 벽 치는 게 좋은데 이게 그 뜨는 게 없으니까 난 이걸 선택했거든. 너는 그냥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 이거 뭐,
내가, 내가 그 정도로, 내가, 너 나를 엄- 얼마나 멍청한 애로 보는 거야, 너?
네, 멍청한 이로 보는 게 아니라 설마 그럴까 봐. 어?
오, 예측샷.
지금 나이스. 얘네 삼만 아니야. 아, 아, 너 그거 아빠가 찍었지? 그 삼만.
아, 설렁설렁 하고 있었는데.
저기요? 나 지금 개말 안 두고 있어요. <laughs> 개말 안 두고 있어요, 아저씨. 아, 겠다. 아, 그냥 네가 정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이번엔 너가 정해봐.
그래. 어, 다이너 가자, 다이너, 다이너.
지금 내가 볼 때는 오케이, 오케이. 제가 볼 때는 지금 어 내가 말하는 건 보요. 그 저 지금 그 뭐냐 지금 저 화났어. 저 저, 저 지원이 저 게임 저 소집봐봐 화났어 지금 저거.
뭔 소리야?
잘한 거 같았어.
뭔 소리야?
원래 같았으면 니는 그냥 말했거든.
다이너 가자.
근데 넌 좀
<laughs> 히히히히.
미친. 나, 나 이거 이길 수 있어 잘하면 진짜.
어때? 그래, 진짜 잘해봐.
내가 다이너 빡김 집중 갈게요. 일로 와. 일로 와. 어디야 이게 할배를 무시해.
가시고.
아이, 어, 내 쟤 화났다 했지.
에헤헤.
야, 야, 내 속마음 봐봐. 이거 속이
그게 네 속마음이야?
그 악마가 여기를 뚫었어.
엄청난 에피소드지. 지금이니? 어? 죽어!
오. 내가 좀,
아이씨. 진짜. 아, 얘가 속이지 마!
<laughs>
야, 어디 이 할아버지 영감탱이를 속여?
너 할아버지였어?
아니, 아니야.
너, 너, 너 열 살 아니었니, 혹시?
나 열 살 아닌데, 나 열한 살인데.
아, 열한 살 아니었니, 너 혹시?
아, 아니야, 열, 열 살이야. 내 떡국을 안 먹었거든. 나는 가지고 여기를 치고.
피하고?
이 영감탱이를.
후.
아니, 이거 너무 여유롭게 하잖아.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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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슝? <laughs> 뭐해?
숑? 숑? 아이씨. 겁나 큰 놈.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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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야, 야, 아, 뭐야. 어, 씨.
이!
야, 이러지 마. 야, 근데 이건 에바지 않냐?
아, 너무 재밌다.
나 그 네 영상에서 내가 제일 재밌었던 게 뭔지 알아?
뭐,
그, 그 제목 이름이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이 망할 원숭이. 나 그게 제일 재밌던데.
그렇구나.
응.
근데 네가 피해를 가장 많이 넣었어.
응. 야, 마 근데 이 속임수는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이번엔 구라 안 까고.
내, 내가 구라를 깔 거야.
아씨. 아이.
아야, 아니, 나 점점 잠깐만. 그러면 어, 나는 그래.
음.
오케이. 나는 나는 속임수를 안 쓸 거야.
뭐 할, 네가 한번 brawler를 골라봐.
너 네가 브록하고 내가 콜트 해보면 안 되냐?
내가 브록하고 네가 콜트?
응.
미러전이라고.
아이, 나 라이벌 하고 싶었어. 미러전이니까 좀 오케이. 망할 원숭이 한번 해보자. 망할 원숭이.
아이씨. 망할 원숭이?
음, 망할 원숭이.
이 원숭이 자식. 원숭이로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긴급 속보입니다. 제 친구가 어렸을 때 별명이 원숭이였다고 합니다.
어, 진짜였어.
대박이지 않나요? 오케이.
아, 망할 원숭이 씨 안녕하세요.
망할 원숭이.
야, 근데 얘 왜 이렇게 할아버지 닮았냐?
아, 원숭이잖아.
원숭이도 할아버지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오.
아이.
궁.
오, 뭐야.
슉.
아.
<laughs> 안 맞죠? 안 맞았죠?
이게 나는 안 맞아.
궁. 아이씨. 쭉! 쭉! 아, 잠깐만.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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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이 원숭아.
어,
가. 들어가.
자식.
들어가.
망한 원숭이 자식. 뭐야, 너 있어? 누가 쭉!
Hi. <laughs>
망한 원숭이. 어?
슝.
이거.
슝.
진짜.
슝. 하늘 천따지 가마솥 누룽지 빡빡 긁어서 너도 먹고 나도 먹고.
어. 나 근데 그거 가사 몰라.
궁.
야, 이거 너무 똑같은 모션 아니야, 이거?
슝.
아니, 야, 나 그치.
슉. 슉. 아! 슉.
아니,
슉.
아, 진짜.
슉. 슉. 슉.
이 망한 원숭이야.
<laughs> 이래서 내가 망할 원숭이라고 했던 것이요.
나 이거 왜 했냐?
어때, 킹 받지?
헐.
<laughs> 레전드지.
야, 내가, 네, 그때, 야, 나 팽 미러전 한번 해볼까? 나 진짜 팽 좀 잘했어.
뭐라고?
팽, 팽, 팽.
팽?
아, 내가 또 팽을 또 하나 잘해.
아, 이거 팽이면 내가 키 세팅을 좀 바꿀게.
오, 잠깐만.
팽이면은 쓰리 핑거로 해야겠다.
뭘 건전이 되는데요?
아, 아니, 아니, 나 키, 키 바꾸고 있어, 지금.
아. 팽을 왜 그래 바꿔?
키 세팅 바꾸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원래 나, 나 다 똑같아.
가젯 공, 아니, 가젯 공격을.
네?
오케이.
가격 공격이요?
오케이, 가자.
나 피해 기어 안 쓴다, 나는.
아니야. 응?
난 피해 기어 안 쓴다고.
오...
너의 기어 예측을 한번 해볼게.
네.
너 피해랑 회복 들지 않았을까?
응, 아니야. 아, 너 그거 쓰냐? 아이씨, 너 왜 너는 맞고 왜 난, 아니, 왜 난, 나는 맞고?
거리 조절 차이.
아, 왜 나는 왜? 아니, 신발 좀 잘 벗겨봐, 팽아.
거리 조절 차이.
아니, 뭐, 왜? 어,
컷! 나 팽 많이 해봤어.
안녕하세요. 어이, 저게 안 맞냐고. 자, 가마차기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마차기 안 챘어요. 어, 어, 이
아, 도망가네, 저걸. 야, 궁을 도망가는 데 쓰면 어쩌냐.
뭐 그럴 수도 있어. 야, 야, 세계 랭킹 그, 팽 그 유튜버 그 사람들 그렇게 도망가는 데어.
근데 너는, 너는,
야, 삼만이랑 삼만이랑 팔천 차이 그거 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바로 삼만이랑 팔천 차이예요. 알고 보면 팔천이 더 못하지도 있을 수도 있고 더 잘할 수도 있다는 거. 어, 잠깐만, 오지마.
아! 저걸?
얘, 나, 나 피가 없는데.
너 한 대, 너 한 대 맞으면 가는 거야, 이제.
응, 안 갔어. 안 가죠?
까비. 까비.
야, 나 왜 이렇게 렉이 많이 걸려? 어, 여보세요.
가. 들어가. 내 목적은, 내 궁극기의 목적은 너의 가젯을 빼는 거거든?
아, 야, 지금 너무 좋아. 그럼 나 가제 안쓸 건데.
그럼 내가 잡으면 되지.
이거 진짜.
뭐, 나 근데 죽을 뻔함, 방금.
아, 그런 거. 아니, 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지 마, 오지 마.
가? 아니야, 가지 않는 건 없어.
아, 아, 이런 망한 원숭이 투.
역다봉.
아, 망한 원숭이 투여. 아니, 야, 이 망한, 망한 원숭이 투 같은 놈.
뭐라, 뭐라고?
망한 원숭이 투.
자, 너 다시 골라봐, 그러면. 진 사람이 브롤러 고르기. 너 졌으니까, 너가 한번.
나 그럼 난 계속 찍은 거네. 내가 계속 골랐으니까.
아니야, 너, 너 빨리 골라봐.
아, 이거 좀 해봐, 이거 같아. <laughs> 야, 이거 하면 맨날 안 될 것 같고.
야, 진짜 트롤 대상이네, 이건. 꼴트.
콜트? 콜트?
어.
오케이. 콜트 그 도전 받아주지. 콜트 어디 갔지?
저 희귀동식으로 해서 세 번째 있잖아.
아, 여기 있다. 다크 엔젤 콜트.
너 그거 바꿔야 하지 않냐?
오케이, 난 됐다. <clears throat> 너가 과연은
어. 왜? 왜?
아니야?
그게?
아니야?
오, 얘는 저거 가져셨어. 오, 야, 나 다 맞췄네.
나 여섯 대 정통으로 맞았네, 아까. 보고 피해지지. 어?
야, 라이?
보고 맞아지지.
내 콜트가 또 자신 있단 말이야. 어, 죄송해요. 아저씨?
여섯 대 맞아.
오, 야. 어, 야, 이 다클, 다클 놈아. 어, 제발. 아니, 구독자 좀 늘어줬으면 좋겠는데? 이 영상 하나만.
아하! 저기 안 맞아?
어.
에반데?
영국에, 영국에 한 여자가 있습니다. 너 로블록스 영상도 좀 올려. 그거 배드워즈 말고 좀 다른 거.
왜 나한테 훈수를 두고 그러세요?
아, 죄송해요. 어, 이거 못하겠다.
왜 저한테 훈수를 두고 그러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로블록스 영상 좀, 좀만 더 많이 올려달라. 어, 뭐요?
나이스!
나 발사!
너 또 점핑 패드 타고 오게? 아니네. 아까 여섯 대 정통으로 맞은 거 아닌가, 너?
당연히 전통으로 맞았겠지? 아, 진짜, 야, 너 이렇게
<laughs> 무빙. 오! 오!
도망가, 도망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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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될지 몰라.
아니, 난 알아.
나이스! 에이!
스타 플레이어.
아이씨.
<laughs>
핀 봤네.
자, 이제 끝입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야, 씨.
<laughs>
야, 내가 너무 많이 졌다고!
바이바이.
야, 씨.